환경을 어떻게 만들 것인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어, 과학고와 어, 영재학교를 중심으로 어, 토론을 하는 그런 뜻깊은 자리입니다. 어, 우리 경기도에는 뭐 다 아시다시피 예, 과학고가 경기 남부에는 없습니다. 북부에 하나 있습니다. 경기도가 이제 인구 천사백만을 맞이하는 대한민국 최대의 광역 도시임에도 불구하고 어, 이십 개의 과학고 중에 경기, 경기 남부는 하나도 없다는 사실, 엄연한 현실이고요. 따라서 경쟁률도 어, 상당히 높습니다. 어, 다른 데는 영 점 삼오 대 일 정도, 아, 삼 점 오 대 일 정도인데 우리 경기도 과학고는 거의 팔 대 일. 따라서 상대적으로 경기도민의 학생들이 예, 역차별받고 있는 것 또한 현실적인 어, 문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우리 분당 판교는 어, 한국판 실리콘밸리를 지향합니다. 어, 실리콘밸리는 어, 뭐 애플, 구글, 메타 이런 유수한 어, 기업과 아울러서 칸 아카데미라는 훌륭한 교육 서비스 조직도 있고요. 또 이런 것을 플랫폼으로 연결하는 또 다양한 기업들도 함께 공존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리콘밸리가 생명력이 있는 것이고 많은 스타트업과 벤처기업, 또 그것을 리더해 나가는 훌륭한 인재, 또 그것을 뒷받침하는 자본의 에, 에, 지원, 이런 다양한 것들이 함께 어울려서 실리콘밸리가 형성되지 않겠습니까? 따라서 우리가 어, 판교와 분당을 어, 한국형 실리콘밸리로 만든다고 했을 때 반드시 훌륭한 인재를 양성할 수 있는, 그리고 그런 것들이 주민과 함께 에, 만들 수 있는 그런 교육기관이 바로 과학고와 어, 영재학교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광재 에, 총장님과 함께 이 문제에 대해서 의기투합을 해서 반드시 주민들이 원하는 과학고 영재학교를 우리 분당 판교에 유치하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어, 지난 선거에서 저한테 이긴 모 당선자가 어제 문자를 많이 보냈습니다. 어, 고교 평준화는 어, 마치 민주당의 에, 자산인데 웬 과학고 어, 토론을 하냐, 아마 이런 식의 내용 같아요. 정확하게는 아닌데, 근데 그 분명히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고교 평준화 어느 대통령 시절에 한 줄 아십니까? 천구백칠십사 년도 박정희 대통령 때 고교 평준화가 어, 이루어진 겁니다. 결국 민주당 출신의 대통령이 만든 제도가 아니고 박정희 대통령 시절에 에, 과다한 고교 대입 입시 경쟁과 어, 그다음에 고교 서열화 이런 것을 막기 위해서 박정희 대통령 때 만들었다는 말씀 분명히 드리고요. 또 여러분, 예?
<laughs> 그리고 어, 이 더불어민주당은 과학고와 영재학교를 한 번도 반대한 적이 없습니다. 저희가 반, 저희가 유보적 입장을 취한 것은 어, 자사고와 어, 외고에 대해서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노출됐기 때문에 다양한 의견들이 나온 것이지, 과학고와 영재학교에 대해서는 어, 우리 민주당은 한 번도 반대한 정책이나 공약을 내세운 적이 없다라는 사실도 분명히 오늘 많은 또 기자들도 와 계시는데요. 예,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이 토론회에서 어, 생산되는 많은 컨텐츠가 정말 좋은 정책과 어, 그다음에 예산이 뒷받침돼서 마침내 우리 분당 판교에 좋은 과학고와 영재학교가 설립되는데 큰 밑거름이 되는 토론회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